안녕하세요. 유스임팩트 대표 임재진입니다. 오늘은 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여전히 믿고 계시는 입시에 대한 대표적인 오해 하나를 짚어보려 합니다. 바로 아이비리그 대학에서 열리는 여름 캠프, Pre-College 프로그램에 참가하면 미국 대학 합격에 유리하다는 생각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경우 이 생각이 사실이 아닙니다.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엠아이티에서 운영하는 알에스아이 프로그램이나 엠아이티이에스, 카네기 멜론의 에스에이엠에스, 그리고 텔루라이드 같은 프로그램은 실제로 입시에 큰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하지만 이런 프로그램들은 매우 선발이 까다롭고 성적과 활동, 에세이 추천서까지 철저하게 평가받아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런 캠프들은 대부분 전액 장학금으로 운영되고 있어서 학생을 선발해서 초청합니다. 이런 프로그램에 합격하고 참여했다면 이는 분명히 학업적으로 역량과 리더십을 보여주는 강력한 시그널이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계신 여름 캠프, 하버드, 브라운, 유펜, 컬럼비아 같은 아이비리그 대학 이름이 붙은 서머 프로그램은 전혀 다른 성격의 프로그램입니다. 이런 프로그램들은 선발이 아니라 등록을 하는 겁니다. 돈만 내면은 갈 수 있습니다. 수천만 원에 달하는 참가비만 내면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말 그대로 수익 사업입니다. 실제로 브라운 대학교에서 대학 newspaper를 통해서 최근 공식 발표를 통해 밝혔는데요. 입학 사정관들이 원서를 검토할 때 브라운 대학 Pre-College 프로그램을 이수했는지 그 여부를 아예 확인조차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캠프 참여가 입시에 어떤 이점도 주지 않는다는 것을 직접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들과 부모님들께서는 여전히 이 프로그램들을 마치 아이비리그에 자동으로 합격하는 통로처럼 착각하게 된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아이비리그라는 이름만으로도 어려울 것 같고 뭔가 대단한 거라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입학률이 낮은 대학에서 여름 캠프를 연다니까 마치 본과 입시처럼 어려운 줄 아는 거죠. 하지만 실상은 전혀 다릅니다. 캠프는 캠프일 뿐 입시는 입시입니다. 입학 사정관들은 그 차이를 명확하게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둘째, 많은 컨설팅 회사들이 이런 캠프들을 추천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많은 비용을 낸 상황에서 눈에 보이는 결과를 만들어줘야 한다는 압박이 생기니까요. 하지만 사실상 좋은 캠프는 들어가기 어렵고 이런 유료 캠프는 누구나 보낼 수 있으니까 결국 brand name을 활용한 마케팅에 불과합니다. 컨설팅이 아이비리그 여름 캠프를 추천하는 이유는 정말 입시 전략이 아니라 보여주기 전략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물론 이런 캠프에 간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뉴욕이나 보스턴에서 새로운 경험을 하고 외국 친구들과 어울리고 대학 수업 분위기를 간접적으로도 느껴보고 싶다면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경험이 입시에 어떤 실질적인 도움이 되느냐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이고, 과연 이런 여름 캠프들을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을 내고 갈 의미가 있는지는 학생과 부모님께서 고민을 해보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미국 대학 입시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지적 호기심, 리더십, 사회적 영향력, 그리고 학생의 성장 스토리입니다. 여름 이, 삼 주 동안 좋은 대학 캠퍼스에서 수업 듣고 수료증을 받았다고 해서 이런 요소에 대해서 좋게 평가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심지어 입학 사정관들 입장에서는 돈이 있으니 참여할 수 있었구나 라고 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입시에 불리하지는 않지만 여름 캠프에 간다고 해서 전혀 유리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문제는 이런 여름 캠프에 다녀온 학생들이 어, 나는 입시 준비가 다 됐어 해서 이제 착각에 빠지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진짜 해야 할 활동들, 깊이 있는 리서치 활동이라든가 커뮤니티 프로젝트, 대회 참가, 실질적인 성과를 만드는 활동들, 이런 것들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아이비리그 Pre-College 여름 캠프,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것처럼 입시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입학 사정관들은 의미 있는 활동과 pay to play 활동을 정확히 구분할 수 있습니다. 보여주기식 활동보다는 내가 진짜 관심이 있고 깊이 있게 몰입을 할 수 있는 활동을 찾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입시는 포장이 아니라 내용입니다. 결국 여러분이 무슨 활동을 했고 그걸 통해서 무엇을 배웠고 어떤 성장을 이루었는지가 여러분의 합격을 좌우합니다. 캠프보다는 진정성 있는 스토리를 만들고 그 스토리에 맞는 활동들을 최대한 잘 어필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좋은 효과적인 방법입니다.